오늘 설교 제목이 말씀이 들리기 시작할 때, 말씀이 들리기 시작할 때입니다. 말씀이 들리기 시작한다. 두 가지 의미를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말씀이 들리기 시작한다라는 것은 두 가지 정도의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처음 이제 말씀이 들리는 것은 성경 말씀을 읽을 때 꿀송이처럼 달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 경험을 해보셨습니까? 하나님을 알게 되면요, 신앙을 갖게 되면 말씀이 꿀송이처럼 달게 느껴집니다. 수면제가 아니라 정말 꿀송이처럼 달게 느껴나는 거죠. 큐티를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큐티를 그날 했는데 그날 큐티한 본문이 하루를 살아내는 그 은혜를 충분하게 제공해주는 경험을 하는 그런 경우, 그때가 이제 말씀이 들리기 시작한다라고 이제 말할 수가 있겠죠. 두 번째는 설교 말씀이 들리기 시작할 때입니다. 설교를 시작하면 늘 졸리고 지루하고 시간 낭비 같고 예전에 그랬는데 언젠가부터 은혜를 받아서 설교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물론 설교자가 설교를 잘해야 되겠죠. 하지만 어떤 목사님의 설교를 들어도 다 지루하고 졸립다. 그건 아니라는 거죠. 설교가 들리기 시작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언제 말씀이 그렇게 꿀송이처럼 달게 느껴질까요? 언제 설교 말씀을 그렇게 듣고 싶어 할까요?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는데요. 첫 번째는 고난이 찾아왔을 때입니다. 고난이 찾아왔을 때 말씀이 읽혀지고요, 설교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는 나의 죄가 깨달아질 때, 나의 죄가 깨달아질 때 말씀이 읽히기 시작하고 설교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거의 예외가 없습니다. 누구나 다 그렇습니다. 사회에서 성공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가는 사람, 특별히 성실하고 착한 사람이 참 문제가 많습니다. 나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말씀이 들리지 않습니다. 성경이 읽혀지지 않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나처럼만 살라고 해 라는 마음이 마음속에 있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럴 경우에는 예수님을 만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왜 그렇게 예수님을 만나기가 어렵습니까? 삶 가운데 고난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기도를 갈급한 마음으로 하십니까? 그 의미를 모를 수 있어요. 갈급하게 기도한다는 것이 무엇이지? 그냥 쉽게 쉽게 대강대강 기도해도 삶이 술술 풀리는데 라고 생각한다면 갈급하게 기도한다고 하는 의미를 잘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고난이 찾아오고 자신의 죄가 깨달아지면 갈급한 심령이 됩니다. 절박한 심령을 갖게 되죠. 그래서 기도하고 주를 만나게 됩니다.
오늘 본문으로 누가복음 5장 말씀을 우리가 봤는데요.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는 과정에 대한 말씀이기도 하고요. 또 베드로라고 하는 사람이 예수님을 알아가는 과정에 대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자, 1절입니다. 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자, 무리가 예수님에게 몰려왔지요. 자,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누가복음 4장에 보니까 지금 예수님에게 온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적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아닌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이 그랬습니다. 병이 낫는 그것을 보고 사람들이 놀랐습니다. 그래서 놀라운 마음을 가지고 또 호기심을 가지고 예수님에게 몰려온 사람들, 그 사람들이 이 말씀에 나오는 무리입니다. 그런데 이런 무리를 향해서, 사람들 향해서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셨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수많은 이적을 일으키시고 병자들을 고치셨지만 가장 중요하게 행하신 사역이 무엇인가 하면 말씀을 가르치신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복음을 전하셨다고 하는 거죠. 왜 그러셨던 것일까요? 이적을 일으키고 죽은 사람을 살리고 그것을 좀 더 많이 하면 사람들이 막 몰려들어서 예수님을 위하고 그렇게 더 따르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는 일에 모든 힘을 다 쏟아서 그렇게 복음을 전하셨던 것일까요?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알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바로 알아야 그 말씀을 알고 그 말씀을 순종하고 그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셨던 거죠. 두 번째 이유는 왜 그렇게 복음에 힘을 썼는가? 두 번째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우리의 삶이 이 땅에서 끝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죽은 이후에 삶이 있다고 하는 거죠. 죽은 이후에 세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다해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무리에게 말씀을 가르치십니다. 그런데 똑같은 말씀이 선포되지만 모두가 다 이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믿음이 자라는 건 아니었지요. 베드로처럼 자신의 죄를 깨닫고 주 앞에 엎드린 사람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많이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똑같은 말씀이 선포되지만 믿음이 자라지 않는 사람들도 있었다는 거죠. 지난 주간에 전 아내와 함께 QT 목회 세미나에 참여했습니다. 월요일에서 목요일까지 4일 동안 참석을 했는데요. 세미나의 정확한 이름은 목욕탕 QT 목회 세미나입니다. 이름이 참 재미나죠? 근데 이것이 이제 우리들 교회에서 판교에 있는 교회에서 세미나를 했는데요.
그 이제 목회가 이제 김양재 목사의 목회가 이제 목욕탕 목회라고 하죠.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드러내는 그렇게 하는 목회라고 해서 이제 목욕탕 큐티 목회 세미나라고 그렇게 붙인 것으로 보이는데요. 제가 세미나에 참석하면서 놀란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사실 제가 원래 그곳에 관심이 많아서 제가 이곳에 우리 이촌동교회 부임하기 전에도 목장 모임에 참여해보고 그 교회도 참 많이 가봤는데요. 이번 세미나에 참여하면서 제가 두 가지를 놀랐습니다. 첫 번째 무엇을 가지고 놀랐냐면 우리들께 소그룹 공동체인 목장이 가지고 있는 엄청난 힘에 정말 많이 놀랐습니다. 우리들 교회에 속해 있다라고 해서 다 신앙이 좋은 사람들이냐? 당연히 그렇지 않겠죠. 오히려 다른 교회들보다 더 상처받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더 많이 모인 곳이 우리들 교회입니다. 근데 제가 놀란 것은 그렇게 많은 고난과 상처가 있고 아픔이 있지만 목장 모임에 어떻게든 참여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번에 저희 부부는 부부 목장과 그리고 자매 목장 두 곳을 탐방을 했습니다. 부부 목장은 언제 금요일에 원래는 모이는데 세미나 때문에 화요일로 갑자기 바꿔서 그날 모였습니다. 저희가 간 곳은 이제 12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는데요. 그러니까 부부가 6쌍이죠. 그날에는 11명이 참석을 했습니다. 한 분이 왜 안 오셨냐면 전날에 아주 크게 다투셨다고 합니다. 코인에 투자하겠다고 아내에게 돈을 달라고 하는데 아내는 못 준다 그러면서 아주 심하게 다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물어보니까 대부분의 경우 심하게 다퉈도 목장 모임에는 다 참석한다고 합니다. 참석해서 자신의 입장을 그곳에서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우리들 교회도 다른 교회들과 똑같이 그동안 코로나로 인해서 함께 모이지 못하고 2년 동안 줌으로 모임을 가졌다고 합니다. 한 2, 3주 전부터 집에서 모임을 갖는다고 하는데요. 대부분의 목장 모임은 금요일 오후 7시 30분에 집에 모여서 또 그 집에서 준비한 식사를 함께 하고 밤 11시나 12시 아니면 새벽 1시쯤에 그 모임이 끝난다고 합니다. 하고 싶은 말들이 참 많은 거겠죠. 저희가 참석한 부부 목장에는 사업이 망한 후에 가출했다가 13년 만에 돌아온 남편도 있었고요. 그리고 주식으로 인해서 망해본 그런 남편들도 여러 명 있었고, 목자로 헌신하신 그 집사님조차 한동안 도박에 예전에 도박에 빠져있던 분이었습니다. 어떤 부부가 이제 부부싸움 이야기를 하는데요. 얼마 전에도 정말 아주 심하게 싸웠는데 냉장고 문짝이 다 날아가고 집안 가재도구가 모두 부서졌다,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정말 놀랐던 건 그렇게 싸운 이야기가 아니고요. 그렇게 싸웠음에도 갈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부부 목장에 모두 온다고 하는 것입니다. 와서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이야기를 하고 함께 식사하고 함께 말씀 가운데서 해결책을 모색해가고 함께 기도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세미나에 참석하면서 놀란 두 번째는 교회 전체가 정말 목숨을 걸고 큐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부부 목장 같은 경우는 이제 큐티 본문 갖고 말씀을 나누지 않고요. 주일에 목사님이 설교한 그 설교 본문 갖고 그 내용 갖고 서로 나눔을 갖고 있고, 자매 목장 같은 경우는 수요 예배 설교 말씀을 가지고 그 말씀을 가지고 나눔을 갖습니다. 하지만 우리들 교회 교인들은 큐티가 생활화되어 있습니다. 작년부터 미취학 아이들까지 동일한 본문으로 큐티를 합니다. 큐티한 내용을 가지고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큐티한 본문을 가지고 심방을 합니다. 작년 가정을 심방할 때도 그렇고 교육부서에서 아이들을 심방할 때도 다른 본문 갖고 심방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군데를 심방해도 그날 큐티한 본문, 그날 큐티한 본문을 가지고 그 가정에 가서 심방을 합니다. 심지어 그날 장례가 생기면 장례식장에서도 큐티 본문을 가지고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 그러니 이 큐티 말씀, 그 말씀이 얼마나 강력합니까? 같은 본문을 가지고 새벽이나 아침에 은혜를 받은 내용을 가지고 심방을 하는 사람이나 심방을 받는 사람이나 동일한 본문을 가지고 나누면서 말씀을 전하면서 함께 은혜를 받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설교하고 있지만 설교의 내용을 여러분 얼마나 기억하십니까? 며칠이나 기억하십니까? 아무리 뛰어난 설교자가 설교를 해도 사실은 그 많은 내용을 다 기억하고 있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자신이 직접 시간과 에너지를 들여서 큐티한 말씀은 잘 잊혀지지 않습니다. 정말 집중해서 본문을 여러 번 반복해서 읽고 그 말씀을 자신의 삶에 적용하기 위해서 묵상하고 기도한 그 내용의 말씀은 잘 잊혀지지 않습니다. 그렇게 큐티를 하게 되면 하루 종일 그날 큐티한 본문의 말씀이 자신의 삶을 이끌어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저는 이번 세미나 기간 동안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드린 기도가 있는데요. 제가 그렇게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앞으로 제가 은퇴한 그날까지 하나님께 더 주시면 뭐 그렇게 하겠지만 앞으로 큐티와 목장교회를 두 개 축으로 해서 목회하겠습니다. 큐티와 목장교회를 두 개 축으로 해서 목회하겠습니다. 계속해서 기도했습니다. 물론 지금까지도 저는 말씀 목회를 해왔습니다. 하지만 좀 더 분명하게, 좀 더 강력하게 이 모임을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기도하고 또 기도했습니다.
물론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시면 우리 교회도 이런 은혜가 분명히 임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자, 누가복음 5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자, 게네사렛 호수는 갈릴리 호수를 말하죠. 갈릴리 바다라고도 부릅니다. 예수님께서 아침 이른 시간에 게네사렛 호숫가에 가셨는데 어부들이 있었습니다. 어부들이 밤을 새워서 고기를 잡다가 호숫가에 나와서 그물을 씻고 있었죠. 다시 말해서 직장인들로 말하면 지금 퇴근 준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순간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시몬에게 부탁하지요. 시몬 베드로에게 부탁하시기를 배를 육지에서 조금 떼어놔라 라고 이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그 배에 오르셔서 예수님 배에 오르셨고요. 뒤에는 갈릴리 호수가 있고 그 앞에 있는 청중들을 향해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돼야지 그 구조상 여러 가지 이제 그런 자연적인 구조로 인해서 말씀이 청중들에게 잘 전해지기 때문에 그렇게 배에 오르셔서 말씀을 전하셨던 것이죠. 여러분, 누가복음 5장에 나오는 시몬 베드로, 이제 베드로라는 이름을 아직 받지 않았는데요. 이 시몬은 이미 예수님을 알고 있던 상태였을까요? 누가복음 순서에 따르면 그렇습니다. 누가복음 4장에 보면 시몬 베드로 장모의 열병을 고쳐주시는 장면이 나오죠. 이미 시몬 베드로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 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에 보면 그 순서가 바뀌어져 있지요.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의 제자로 먼저 부르심을 받고 그 이후에 베드로 장모의 열병을 고쳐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어느 것이 더 순서적으로 먼저인가? 그래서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오늘은 우리가 누가복음 말씀을 보고 있기 때문에 누가복음의 저자인 누가의 시각으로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4절 말씀 보겠습니다. 자, 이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자, 어부들은 밤새도록 고기를 잡으려고 했지요. 하지만 고기를 잡지 못했습니다. 새벽에 되어서 이제는 그만해야 되겠다 생각하고서 이제 고기 잡는 거 그만두고 호숫가로 나와서 그물을 씻고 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을 다 마치신 다음에 가르치신 다음에 시몬에게 말씀하시기를 집으로 돌아가지 말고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완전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지요? 근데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어떤 직업을 가지셨습니까? 목수였지요. 목수일을 하셨습니다. 시몬은 어부입니다. 고기 잡는 일이라면 예수님보다 시몬이 전문가죠. 어부인 시몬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아침 이른 시간 갈릴리 호수 깊은 곳은 고기가 있지 않은 곳이었습니다. 시몬은 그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죠. 그런데 시몬은 예수의 말씀을 따라서 그 말씀에 순종합니다. 자, 5절 말씀 보겠습니다. 자, 이 말씀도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